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드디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진짜 왕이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면 사실 왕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나귀를 타고 예수님은 들어가십니다. 왕과 나귀 새끼가 그렇게 잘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도. 그렇다면 왜 나귀를 타고 예수님은 들어가셨는가? 마태는 예언자의 이야기를 이루려 함이라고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태가 인용한 그 구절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말씀을 보면 왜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는가, 왜 그 왕이 나귀를 타셨는가에 대해서 겸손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은 어떤 왕인가? 그분은 바로 겸손의 왕이십니다. 세상의 왕들과는 전혀 다른 겸손의 왕이 바로 진짜 왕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때 보인 반응은 그들이 생각하는 세상 왕에게 보이는 반응입니다. 겉옷을 벗어서 길을 만드는 것은 사실 고대 사회에서 왕이나 전쟁 영웅이 입성할 때 그 개선을 축하하면서 그것을 표현할 때 행했던 것이고, 감람나무를 흔드는 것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 한 이백 년 전쯤에 이스라엘을 억압하던 이방 나라를 정복하고 잠깐의 독립을 이루었던 마카비우스 왕을 환영할 때 이스라엘 민족이 행하던 모습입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사람들이 겸손의 왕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왕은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왕을 원합니다. 겸손은 왕에게 있어서 그렇게 매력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 시기에 그들이 원하는 왕은 겸손의 왕이 아니라 능력과 힘으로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왕을 그들은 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문제, 억압받고 있는 자신들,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왕을 사람들은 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눈에 보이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 사실은 그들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죠. 회중의 기대와 예수님의 사역의 충돌이 오늘 본문에서 사실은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그런 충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예언서를 통해서 구약의 겸손의 왕을 이야기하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강력한 왕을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이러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길과 우리의 욕망이 충돌하는 지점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신을 원합니다. 나를 이 땅에서 더 잘되게 해줄 그런 신을 사람들은 원하는 것이죠. 더 강력한 힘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나에게 채워줄 신을 사람들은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의 일을 잘되게 해주시는 그런 신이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시죠. 바로 예수님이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일이 나의 문제의 해결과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분이 원하는 일은 나의 죄의 문제의 해결과 또한 그것을 통해서 이 온 세상이 하나님 만드신 모습으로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고 그 일을 예수님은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일을 같이 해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욕망과 하나님의 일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내 문제만 집중하고 내 문제의 해결만을 원하는 때가 우리에게 있죠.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읽는 것을 통해서 또 그분께 기도드리고 예배드리는 것을 통해서 내가 그분께 맞춰지는 것이죠. 내 이야기에 그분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이야기에 내가 들어가서 그분이 하시는 일에 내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함께 걸어가자고 요청하고 계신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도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바라보면서 그 길을 따라서 하나님의 이야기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의 이야기 가운데 우리의 삶을 펼쳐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